안녕하세요. 슈퍼노멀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올리는 게 늦었는데 먼저 감사 인사부터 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안종규님과 골든나이키님께서 새로 멤버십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댓글을 단 적이 없으신데 후원을 해주셨고, 유나이티드 헬스 이야기를 보고 후원을 해주셔서 지금 이 상황은 얻어걸린 상황인데 혹시라도 저한테 뭔가 기대를 하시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되는데 멤버십 후원은 언제든지 취소를 하셔도 되니까 부담을 갖지 않으시길 바라고, 유나이티드 헬스 덕분에 고백도 받고 덕분에 수익 내서 감사하다 이런 댓글도 달리는데 저는 그냥 제 생각을 이야기했을 뿐이지 선택은 직접 하신 거니까 스스로를 칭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처음 겪는 상황이지만 기분은 좋고요. 그리고 새로 구독을 해주신 분들께 노파심의 말씀을 드리는데 며칠 전에 유나이티드 헬스 영상에서 이분께서 상장 폐지될 것 같다라고 댓글을 달더니 주가가 오르니까 이렇게 댓글을 다셨던데, 저는 요 따위로 댓글을 달거나 이상하게 시비를 걸거나 하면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바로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면서 좋은 것들을 나누는 채널이 됐으면 좋겠고요. 일단 저는 이번 주에 다시 동해를 가나 싶었는데 다행히 <laughs> 다시 가진 않았지만 어제 안양유원지 계곡에 몸을 담그고 왔더니 또 몸이 지쳐서 새벽에 일어나질 못했습니다. 다행히 와이프랑 애들이 낮잠을 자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고, 그리고 사실 요새 애들이 자면 와이프랑 진격의 거인을 보는데 시간을 쓰면서 다른 것들을 못하고 있는데 이제 10편 정도 남았으니까 얼른 보고 다시 정상으로 돌아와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래서 드라마나 이런 거를 보는 거를 안 좋아해요. 빠져들면 궁금하고 해야 할 일은 못하고 그래갖고 가급적이면 안 보고 하는데 어쨌든 보던 거는 빨리 보고 마무리를 해야겠고, 오늘도 특별히 할 말은 없지만 저의 투자 상황을 기록해 볼 거고, 시장 흐름이 좋다가 금요일에 전체적으로 주춤하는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3대 지수가 모두 지난주보다 상승을 했고요. 최근 이야기를 했던 유나이티드 헬스마저 예상보다 운이 좋게 빠르게 호재가 나오면서 급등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정말 테슬라만 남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 CPI, PPI 어쩌고 있었는데 별 영향은 없었던 것 같고, 9월에 금리가 내리냐 마냐, 내린다면 얼마나 내리느냐에 따라 시장이 움직일 것 같은데 페드에서는 여전히 큰 기대를 하지 말라는 뉘앙스라 개인적으로는 너무 김칫국을 마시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주일의 heatmap을 보면 평온한 한 주였던 걸 확인할 수 있고 헬스케어 섹터가 뜨거웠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가 가장 빛나는 모습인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고요. 공포 탐욕 지수는 제가 지난주에 기록을 하지 못해서 어떻게 됐는지 정확하게 확인은 할 수 없지만 아마 64보다는 낮았을 것으로 보이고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용했고 관심이 없어서인지는 몰라도 특별한 시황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스크랩한 기사를 살펴보면 워런 버핏의 버크셔 상반기 중 유나이티드 헬스 지분 매입이라는 기사인데 개인적으로는 저에게 가장 큰 소식이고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기사가 나기 하루 전에 버핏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거 아니면 큰일인데 라는 <laughs> 생각을 했는데 다행으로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번에 유나이티드 헬스를 생각한 건 그동안 읽은 책들에서 이야기하는 것에 근거해서 판단을 했는데 워런 버핏도 아마 비슷한 기준으로 판단을 하고 매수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덕분에 유튜브에서 쪽집게로 보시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 그거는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유나이티드 헬스 주가가 회복할 거라 생각은 했지만 이렇게 빨리 뭔가가 나올 거란 생각은 못했고 현실을 보면 아직도 고점 대비 마이너스 50% 넘게 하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앞으로 계속 저의 희망대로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고 전고점을 회복하고 우상향한다면 죽을 때까지 갖고 있어야 할 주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중 관세 휴전 90일 더 연장이라는 기사인데 관세 관련해서 모든 리스크가 해결된 느낌인데 아직은 아니다라는 걸 인지하고 있어야 할 것 같고요. 다음으로 포드가 2조 8천억 원을 들여서 전기차에 투자를 한다는 기사가 나왔는데 중국 저가 전기차 공세에 어쩌고 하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자율주행에 관련한 내용이 전혀 없는데 포드뿐만 아니라 기존 자동차 회사들은 자율주행에 대한 의지가 있는지 궁금하고 개발 능력이 아예 없다고 판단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을 지혜탐험가님께서 X에 글을 올리셨는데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중국 희토류 무기화의 MP 머티리얼스 263% 급등이라는 기사인데 이 회사가 미국의 유일한 희토류 광산 보유 기업이라서 미국 주식에 투자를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조금 갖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공부가 제대로 안 돼서 장기 투자를 안 했던 <laughs> 종목인데 그냥 저도 이 종목을 <laughs> 보긴 봤었다라는 아쉬움을 기록해보고자 이렇게 스크랩을 했고요. 다음으로 이재명 대통령 석유화학 큰 위기 신속히 대책 마련하라 라는 기사인데 신문에 나온 기사 제목은 2차 내수 활성화 필요 추가 소비 쿠폰 시사라는 제목이었는데 저는 돈 주는 정책에는 관심이 없고 기사 내용에 온실가스 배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전기료가 오를 수밖에 없다. 적극적으로 국민에게 알려 이해와 동의를 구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해서 한전 주식을 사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주가가 꽤 많이 올라 있는데 전기료가 올라간다면 주가도 오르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다음으로 트럼프 행정부 위기 빠진 인텔 지분 인수 추진이라는 기사인데 손을 놓나 싶었는데 다시 미국 정부에서 인텔을 멱살 잡고 끌어올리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인텔의 기술력이 현재 어떤지는 제대로 모르겠고 투자를 했던 입장에서 파운드리 능력이 상당히 떨어지며 앞으로도 힘들겠다라는 판단을 했었는데 인텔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요. 최근에 제가 X에서 리베리님이라는 분의 글을 보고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테슬라의 칩을 수주한 게 삼성전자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파운드리 업계의 호황일 수 있다라는 글을 보고 DB하이텍에 관한 의견도 올린 거를 봤는데 일리가 있는 분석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TSMC가 아무리 강해도 모든 걸 혼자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반사 이익을 보는 곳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가장 먼저 나타난 게 삼성전자, 그리고 미국 정부가 계속 지원을 한다면 인텔도 가능성이 있고 그 외에 파운드리 기업들도 기회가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DB하이텍 같은 경우도 삼성전자만큼의 정밀칩은 아니겠지만 이런 기사가 있었고, 대신에 우려스러운 건 중국 기업과도 많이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돈이 없어서 <laughs> 와이프한테 이야기를 해서 와이프가 20주 정도 매수를 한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서 기술 만들고 일본에서 달리는 자율주행, 혁신 역수출하는 꼴이라는 기사인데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이 기사를 보면 세계 11위의 기술력을 가진 우리나라의 뛰어난 자율주행 기업이 67만 킬로나 시험 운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규제에 막혀서 날개를 펼치지 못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의 테슬라 웨이모를 보면서 67만 킬로가 얼마나 빈약한 숫자인가 라는 생각을 했고 기술 방식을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웨이모랑 같은 방식인 걸 확인하고 더더욱 절망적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 주 건너뛰었더니 기록할 게 많은데 여기까지 하고 다음으로 계좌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부터 보면 비트코인이 잠시 최고점을 기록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40%를 넘어가기도 했었는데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고요. 이쪽은 요새 이더리움이 뜨거운 것 같습니다. 저도 이더리움을 조금 갖고 있었는데 내가 팔면 기가 막히게 오르는 진리를 코인 시장에서도 깨닫게 됩니다.
다음으로 저의 메인 계좌를 보면 지난주보다 수익률이 3% 정도 떨어졌는데 리스크가 큰 종목들인 걸 감안하면 매우 양호한 상황이고요. 200달러가 될까봐 꾸역꾸역 매수를 한 팔란티어가 180달러 밑으로 내려가서 아쉬운 상황이고 100% 수익률을 목전에 뒀던 SOXL도 아쉽고 여전히 횡보하는 테슬라가 매우 아쉬운 상황이지만 유나이티드 헬스가 빨간불로 바뀌면서 위로를 해주는 상황이고 유나이티드 헬스가 급등하기 전에 10주를 채우기 위해서 SOXL을 일부 매도해서 유나이티드 헬스를 매수했었고 그리고 얼마 없던 SCHD를 매도를 해서 구독자님 덕분에 알게 된 매그니피센트 7 ETF MAGS를 매수했습니다. 언젠가 SCHD도 다시 튀어오를 날이 있겠지만 지금은 배당보다는 성장에 신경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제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과열의 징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55달러에 물려서 마이너스 70% 이상 떨어졌던 걸 보여드리고 이거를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린 계좌인데 이것도 수익률이 50%를 구경할 뻔하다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삼슬라는 지난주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이 모양이니까 삼슬라도 어쩔 수 없는 거고 제가 삼슬라에 기대하는 모습을 메타 3배 레버리지가 보여졌던데 그에 대한 이야기는 따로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다른 테슬라 계좌들도 빨간불이 들어올 듯 말 듯 하다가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우연히 저의 레이더망 안에 들어와서 소량 매수했던 유나이티드 헬스 2배 레버리지는 이런 모습이 됐는데 본주가 빠르게 제자리를 찾아간다면 멋진 모습을 기대할 수 있겠지만 이런 건 뭐 가봐야 아는 거라 설레발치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부하지 않아도 되는 투자의 예로 보여드리는 연금저축계좌는 변화가 조금 있는데 2022년 2월부터 갖고 있던 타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ETF를 매도했고 매도한 돈으로 라이즈 테슬라 고정테크 100과 한국판 매그니피센트 7 ETF인 에이스 미국 빅테크 탑7 플러스를 매수했고 그리고 여기서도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도 매도를 하고 옮기는 게 낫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금저축계좌 같은 경우는 제가 노동소득이 아닌 유튜브와 블로그에서 생기는 소소한 수익을 입금하고 있어서 조금 공격적으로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는데 앞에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같은 맥락으로 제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과열의 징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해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저는 요새 머릿속에 이제 테슬라만 남았다라는 생각인데요. 그래서 X에서 테슬라 관련된 소식을 계속 찾아보고 있는데 좋은 소식은 계속 나오고 있지만 결국 주가가 올라야 하는 건데 지루한 기다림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테슬람들은 대부분 저와 비슷하실 것 같은데 뭐 다른 거 없잖아요. 그냥 계속 믿고 기다려야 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고, 우리 형의 코멘트를 마지막으로 테슬라 주가의 퀀텀 점프를 기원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내가 원할 때 좋아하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 싶은 만큼 오랫동안 할 수 있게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만나요.